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 분석해볼 종목은 어, 자이에스엔, 자이에스앤디입니다. 자이에스앤디. 일단 그 전에 코스닥을 또 한번 살펴보면, 일단은 어, 계속 이제 말씀드린 대로 어느 정도 이제 고점을 어, 단기 고점을 지금 맞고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조정받는 중인데 어, 큰 무리 없이 진짜 팔백이십 포인트, 팔백십 포인트 크게는 그것만 깨지 않으면 어, 꾸준하게 계속 어, 우상향을 어, 할 걸로 어, 일단 보여지고, 일단 팔백육십, 팔백칠십까지는 찍고 나서 또 급등을 하던가 아니면 또 이제 어느 어, 포지션을 취할지는 그때 좀 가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어, 코스피 기준 어, 오천 근처, 그리고 코스닥 기준 음, 전고점 넘는 한 천백 포인트, 천삼백, 음, 천삼백 포인트, 음, 천이백에서 천삼백까지는 어, 갈 거라고 계속 어, 보고 있고, 일단은 지금 추석 전이기 때문에 어, 새롭게 이제 막 매매를 막 활발히 하기보다는 어, 이런 바닥에 있는 종목들 조금씩 계속 어, 모아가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내 종목은 왜 안, 왜 안 가나 하면서 이제 그런 종목들이 있을 건데, 그런 종목들 계속 매출 나오고 어, 영업이익 나오는 것들은 어, 순차적으로 계속 음, 상승을 할 수 있으니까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자이에스앤디는 어, 이게 보니까 차트가 이뻐가지고 지금 이제 월봉으로 일단 보게 되면 <clears throat> 딱 상승 후 하락을 어, 하는데, 이제 어느 정도 하락 추세를 이제 다 벗어났습니다. 벗어나면서 지금 횡보 박스 안에 들어와 있는데, 횡보 박스 안에 들어와 있고, 그리고 거래량이 터졌던 라인들 보면은 이 전에 터졌던 라인, 그리고 그 전에 이제 거래량 터졌던 라인까지 이제 보면은 한 오천오백 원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 어, 종목입니다. 일단 기간적인 조정이 많이 나왔어요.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부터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제 내려와서 이제 파동이 점차 이제 작아지면서, 어, 음, 수렴을 좀 하고 있는데, 아래에서 어, 괜-, 차트가 괜찮아서, 음, 봤더니 매출도 계속 조 단위로 나왔던, 어, 종목, 종목이네요. 조 단위로 나왔던 종목이고, 이게 보니까 지에스건설이 대주주네요. 지에스건설, 그러니까 지에스건설 건데, 음, 자세한 그 내역은 봐야 알겠지만, 일단 건설업계가 안 좋아지면서 계속 이렇게, 어, 바닥을, 어, 찍으러 내려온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이고, 일단 부채 비율도 많이 감소를 시키고 있고, 어, 유보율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매출이 어쨌든 계속 나오는 종목이고, 어, 지수에 비해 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건설 자체가 지금 업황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런데, 근데 지금 이런 차트적으로 너무 이제 이쁜, 보시게 되면 이제 이렇게 삼각수렴을, 하락 삼각수렴을 끝내고 지금 이제 이 횡보 라인으로 들어오는 것만 봐더라도 어, 기간 조정, 기간 조정도 많이 거쳤고, 어, 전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이런 종목은 지금 내려오게 되면은 한 삼천백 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는데, 음, 계속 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살살 모으다 보면 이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에이비씨 파동 내려오면서 단기 파동의 흐름을 이 채널, 단기 하락 채널을 지금 이제 바닥을 좀 낮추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이러면서 올라가든지 아니면은 또 왔다가 다시 조금 더 이렇게 조금 더 시간을 들여서 올라갈지는, 이 월봉처럼요, 이렇게 올라갈지는 어, 일봉으로 좀, 음, 지켜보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짧게 손절, 그 다음에 뭐 이제 분할 매수 관점, 그리고 큰 손, 큰, 크게 보는 이제 손절 라인 이천구백 원 여기까지는 어, 좀 공부하는 관점으로 좀, 어, 잘들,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는, 어, 좋아 보이기 때문에 차트가 전체적으로 좋아 보여서 네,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올라가기를, 어, 일단 좀 바라고, 일 차적인 목표가는 한 사천삼백 원 이만큼에 대한 파동, 일단 이, 이만큼에 대한, 어, 이만큼에 대한 파동이, 이 파동이 에이비씨 파동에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한 사천삼백 원대까지 일단 올라가고, 그 다음에는 이젠 이만큼에 대한 대칭, 여기서 이젠 올라가서 여기가 이제 지지라인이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그럼 지지라인이 만들어진다, 올라왔다가 눌러서 지지라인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이, 이만큼 이제 많이 주가가 겹쳤던 자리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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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여기 이제 여기 이제 많이 겹칠 자리들 생각해서 대칭까지 올려보면 한 오천 원대까지, 예, 그렇게, 어, 목표가를 잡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예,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음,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나서 자이에스앤디, 자이에스앤디 이런 처음 저는 이제 종목 이름도 검색기 이제 떠서 처음 봤는데, 어쨌든, 음, 지에스건설이, 음, 일대 주주로 있기 때문에 큰일 날 일은 없을 걸로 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머티도 이차전지 이제 에코프로를 매매하기엔 좀 약간 부담스러운 면이 있다면 에코프로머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에코프로머티가 지금 이게 좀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데 이 라인에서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있어서 여기 한 사만 팔천 원 그리고 내려오게 되면 여기까지 내려오겠는데 이 두 군데, 이 두 군데를 좀 손절 라인 잡고서 어, 어, 본다면 좀 괜찮은 자리가 되지 않을까 라고 좀 보여지고요. 한번 올라가게 되면 좀 급격하게 한번 상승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에코프로. 일단 여기 추세만, 여기 제일 중요한 추-, 중요한 추세가 이 라인인데 요것만 돌파를 시켜 놓으면 이렇게 팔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어, 보여지고, 일단 바닥에서 계속 수렴 구간이죠. 예, 장기 이평선 내려와 백이십일 선과 어, 육십일, 이십일 선들이 지금 계속 수렴을 하고 있고, 볼린저 밴드 상단과 하단도 어, 수렴을 거치는 과정입니다. 거래량은 좀 죽어 있는 상태고, 이렇게 올릴 때, 올릴 때 거래량들이 터지고, 어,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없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그런 흐름 좋아 보이고, 그리고 바닥을 이젠 사만 육백 원, 음, 사만 육백 원을 저점을 찍었는데, 그러면서 이젠 divergence가, 어, 상승 divergence가 파, 주가의 파동은 내려왔지만, 어, 이 보조지표상 이렇게 파도, 파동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얘는 내려오고 얘는 올라가면서 이젠, 어, 상승 divergence가 나타나면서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상승을 하고 여기서 이제 좀 수렴을 하면서 좀 버티기 구간인데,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좀 여기, 여기가 이제 매물이 될지 지지라인이 될지는 계속 지켜봐야 됩니다. 근데 짧게 보면은 이게 헤드앤숄더를 만들고 내려왔다가 이제 다시 못 올라가고 그래서 지금 멈칫멈칫하고 있는데, 그래서 열어두는 건 사만 오천 원까지 정도는 열어둬야 돼요. 열어두고서 어, 좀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좀 보여지고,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매수하기보다는 조금 더 지켜봤다가, 어, 공부를 좀 더 하고 좀 이 이차전지 테마, 이차전지 테마 자체를 좀 한번 섹터를 쑥 둘러보면은, 어, 자리가 어떤 자리에 있는지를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하면서 보면 됐고, 지금 어쨌든 지금 현재는, 어, 반도체 관련해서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애들이 지금 치고 올라가는 면서 이제 뭐 유리 기판이나 뭐 그런 애들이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당장에, 어, 개인적으로 이제 순환매가 돌니까 지금 강한 것들은 뭐 조선주로 시작해서 로봇, 에이아이 넘어와서 이제 반도체 이렇게 넘어왔는데, 그 전에 최초로 이제 이차전지가 한 번씩 이때 반등을 줬죠. 이차전지가 이렇게 반등을 한 번씩 주고서 이제 내려온 건데, 이 내려올 때 다른 이제 조선 뭐 로봇 에이아이가 어, 올라갔던 경우고, 어쨌든 지금 조선을 당장 하기에도 너무 높고, 뭐 반도체 에이아이 하기에도, 아니 반도체 로봇 하기에도 지금 올라간 것들이 너무 많고, 일로 더 몰리긴 할 거예요. 돈이 더 몰리게 만들 것 같은데, 더 몰리게 하고 나서 이젠 다른 소외받던 종목들이 점차 이젠 상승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바닥 라인에서 매출 나오는 부분, 그런 종목들을 초, 초반에 얘기했지만 잡고 있다면 성급하게 매도하지 말고 어, 좀 지켜보다 보면은 어, 지수 상승하면서 순환매 돌면서 올라갈 겁니다. 그걸 좀 어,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일단 현재까지 단기적으로 이제 어쨌든 거래량 면에서 그리고 이제 수렴 과정을 거치는 그 과정들이 이제 괜찮은데, 중요한 게 지금 여기에 지금 이 짧은 매물, 요 라인, 요 라인을 지금 이제 짧게 헤드앤숄더를 만들면서 어, 매물을 쌓고 내려왔는데 지금 저항이죠. 이게 만약에 뚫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사만 팔천 원이 뚫린다면은 어, 사만 오천이백 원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까 어, 그 점을 좀 유의를 하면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가 좀 강력한 지지 라인이거든요. 여기 음, 사만 이천 원부터 한 사만 오천 원 사이가 좀 강력한 지지 라인이니까 그 전까지의 흐름을 보고서 어, 진입해도 늦지 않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올라갈 수 있는 과, 어, 포인트는 한 육만 사천 원과 한 칠만 팔, 칠만 구천 원 정도까지. 여기는 지금 매물이 좀 많이 있어요. 매물이 여기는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어, 갈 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죠. 음. 일단 저는 한 오만, 아, 육만 팔천 원에서 팔만 원까지만 그렇게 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어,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나네요. 어, 자이에스앤디, 자이에스앤디랑 에코프로머티 그리고 코스닥을 좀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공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